아주 아주 신비한 이야기 또 해드릴게요. 성경을 볼 때 잠궈놨다 그래요. 인봉해놨다, 감추어졌다, 숨겨놨다. 자, 그래서 성경은 마치 비밀번호를 눌러야 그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성경의 비밀 암호문을 풀어야 돼요. 그게 바로 비유로 되어 있는 거죠. 왜 비유로 잠궈 놓으셨냐면 아무나 볼 수 없게 하기 위해서예요. 자, 오늘은 그 비유 중에 한 가지, 주님을 반석이시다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. 하나님은 바위다, 내가 피할 산성이다, 요새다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. 많고 많은 것 중에, 많은 비유 중에 하나님을 특히 주님을 반석, 바위로 비유하는 이유. 하나님을 왜 반석이라고 비유를 할까요? 반석, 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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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아주 큰 바위를 말합니다. 여러분, 바위를 한번 만져보셨어요? 바위가 오백 톤, 천 톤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바위. 딱 보면 웅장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하나님은 스케일이 아주 웅장하신 분이에요. 그리고 바위, 이렇게 천 톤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큰 바위는 만들어지는데 수십억만 년이 걸립니다. 맞아요. 하나님은 나이가 없으신 분이에요. 영원하신 분이죠. 자, 그리고 제가 바위를 만져봤어요. 너무 좋아하니까. 만졌는데 딱딱해갖고요. 끄떡도 안 하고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. 아, 그랬을 때 제가 바로 느낌이 오더라고요. 아, 바로 하나님은 이와 같이 끄떡 없으신 분이구나. 변함이 없이 꿈쩍도 안 하시는 분이구나 하면서 그 바위에 대한 단단한 느낌, 하나님에 대한 단단한 느낌으로 딱 오더라고요. 너무 좋았어요. 자, 그리고 하나님을 또 바위로 이야기 비유하시는 거는, 음, 바위 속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보물들이 다 들어있어요. 보물들. 바위 속에 다이아몬드가 들어있어요. 바위 속에 금, 은, 동, 철 다 들어있어요. 자, 그래서 자동차를 만들 때는 철이 필요하잖아요. 철? 그럼 그 철은 어디서 만들어내나? 바위 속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바위를 깨서 녹여내서 철을 뽑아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철을 가지고 자동차를 만듭니다. 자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다이아몬드, 에메랄드, 사파이어, 루비 이런 것들이 다 돌 속에 들어있어요. 돌 속에. 그래서 돌 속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보석, 보물들이 원하는 것들이 다 숨어 있어요. 금, 은. 자, 그리고 우리 몸에 좋은 미네랄, 이것도 돌 속에 들어있습니다. 바위 속에 들어있어요. 알고 보면 이 돌이 보석이에요. 바위가 보석입니다.
자, 그래서 바위 안에 각종 보물들이 들어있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 각종 우리가 원하는 보물들이 다 들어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또 새로운 말씀이었어요. 정말 신기한 말씀. 하나님은, 주님은 비유하는데 반석이다, 바위다, 산성이다, 요새다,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. 하나님은 반석이시다. 하나님은 바위다. 어마어마하게 큰 웅장한 바위로 비유를 합니다. 왜? 하나님하고 바위하고 특성이 비슷해요. 자, 우리 성경을 볼 때는 비유로 되어 있다. 오늘은 하나님을 바위로 비유한 거, 주님을 반석으로 비유한 거 전해드렸어요. 재밌어요? <laughs>